오늘은 제가 처음 하는 거라서 간단하게 글라스데코 세트 소개, 안에 내용물 소개 좀 할 거예요. 근데 비닐에 박스가 버려, 버려서 비닐 담겼는데 비닐이 이렇게 좀 찢어졌어요. 하다가 친구한테 카톡이 오는 바람에 얘 꺼져서, 근데 그때 떨어뜨렸는데 이렇게 찢어져 있더라고요. 일단은 소개해볼게요. 먼저 비닐 두 개 있었는데 하나를 버린 거예요. 여기는 동생, 동생이 잘라갖고 하다가 이렇게 있고요. 그림판, 그리고 대망의 글라스데코 소개를 할게요. 이것도 이렇게 비닐에 쌓여 있어요. 아, 이것도 차라리 비닐 떠졌, 터졌으면 좋겠다. 가위로 잘라야겠다, 그냥. 야광 글라스데코 두개샷, 빨간색 글라스데코 두개샷, 그리고 야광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죠? 켤게요. 잘 안 보이셨나요? 그럼 직접 사, 사서 보세요. 이거 롯데마트에서 샀어요. 그리고 빨간색 펄 들어가 있는 글라스데코 두께샷. 이게 처음에 안 넣, 안, 처음에 보시는 분들은, 어, 당황하는 때가 있어요. 안 나와서. 그때는 가위로 살짝만 자르세요. 저, 저처럼 이렇게 많이 자르면, 이렇게 많이 자르면요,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되거든요. 살짝만 잘라주세요, 여러분들. 저처럼 하시지 말고. 그리고 노란색 글라스데코 두께샷, 초록색, 청록색 글라스데코 두께샷, 하늘색 글라스데코 두께샷, 검정색 테두리펜 글라스데코가 일반색보다는 이렇게 커요. 일단은 두께는 좀 똑같긴 해요. 근데 이게 좀 더 큰 것 같지 왜? 그리고 딱풀 들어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제가 그 영상 밑에 보시면 화살표 같은 게 있어요. 거기에 제가 적어 놓을게요. 오늘은 빠이빠이.